안녕하세요. 뉴스핌 스포츠톡입니다. 이일희가 십이 년 만에 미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 우승을 아깝게 놓쳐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엘에이 다저스의 김혜성은 데뷔 첫 삼 루타로 뜨거운 타격감을 이어갔습니다. 그럼 주요 스포츠 이슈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십육 세 이일희는 오늘 끝난 미국 숍라이트 엘피지에이 클래식 최종 삼 라운드에서 최종 합계 십사 언더파 백구십구 타로 제니퍼 컵초에 한타 뒤진 이 위를 했습니다. 일, 이 라운드 선두를 달린 이일희에게는 아쉬운 준우승이었습니다. 다음은 메이저리그 소식입니다. 전날 이 안타에 도루까지 만점 활약을 펼친 김혜성이 오늘도 이 타점 삼 루타에 호수비까지 맹활약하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허리 통증을 호소한 이정후는 두 경기 연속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됐습니다. 배드민턴 소식입니다. 세계 랭킹 일 위 안세영은 어제 끝난 세계 배드민턴 연맹 월드투어 인도네시아 오픈 여자 단식 결승에서 세계 랭킹 이 위 중국의 왕즈이를 꺾고 역전 우승했습니다. 다음은 주말 프로야구 소식입니다. 광주에서는 이틀 연속 연장까지 가는 접전 끝에 기아가 위닝 시리즈를 가져왔습니다. 한화는 노시환의 끝내기 실책과 외국인 타자 플로리얼의 부상이라는 악재가 겹쳤습니다. 대구에서는 삼성이 외국인 투수 후라도의 이 피안타 완봉승에 힘입어 엔씨와의 삼 연전에서 위닝 시리즈를 획득했습니다. 단 일 안타로 승리한 삼성은 역대 여섯 번째 최소 안타 승리 타이 기록을 작성했습니다. 잠실에서는 롯데가 새로운 에이스 감보아의 육 점 이 이닝 이 실점 완벽투로 두산을 제압했습니다. 위닝 시리즈와 함께 롯데는 홈, 원정 이십 경기 연속 매진을 기록해 한화가 세운 케이비오 리그 최다 기록과 동률을 이뤘습니다. 고척에서는 엘지가 키움을 잡으며 연패에서 탈출해 일 위 자리를 유지했습니다. 칠 이닝 무실점의 송승기는 토종 투수 평균 자책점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다음은 골프 소식입니다. 케이엘피지에이 투어에서는 이가영이 극적인 역전 우승으로 셀트리온 퀸즈 마스터즈 정상에 올랐습니다. 이로써 이가영은 통산 삼 승을 기록했습니다. 케이피지에이 투어에서는 김홍택이 백송홀딩스 아시아드 씨씨 부산 오픈에서 우승했습니다. 이번 시즌 첫 우승을 신고한 김홍택은 케이피지에이 투어 통산 우승도 삼 승으로 늘렸습니다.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국가대표팀은 유월 십일 오후 여덟 시 쿠웨이트를 상대로 이공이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삼 차 예선 B조 마지막 경기를 펼칩니다. 이미 월드컵 진출을 확정지은 대표팀은 이 위 요르단을 넘어 조 일 위 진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샌프란시스코의 이정후와 엘에이 다저스의 김혜성은 이번 주말 맞대결을 펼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스포츠톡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